성폭력이 일어난다면 당신은 누구를 가장 먼저 찾겠습니까?
그냥 두려워서 얼어버릴 것 같은.
저는 바로 연락 못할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 부모님이나 아니면 가장 친한 친구에게.
가족은 못할 것 같아요.
누나한테는 서스럼 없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언니랑 오빠,
뭐 엄마 정도?
너는 왜 그렇게까지 술을 마셨어? 이제 어떡하려고 그래?
또야. 남자애들 원래 그래. 네가 이해 좀 해.
네가 여지를 줬겠지.
아니 지금까지 가만히 있다가 이제 와서 신고한다고? 야, 너 입증할 수 있겠어?
경찰이 변화의 시작에 함께합니다. 범죄 피해를 당하거나 목격하였다면 안심하고 신고해주세요. 신속하게 출동하여 반드시 검거하겠습니다. 해바라기 센터를 통해 증거 채취, 피해자 조사, 상담, 의료, 법률, 경제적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사 시 가명을 사용할 수 있고 반복되는 출석과 진술을 방지하기 위해 조사 과정을 영상 녹화합니다. 동성 경찰관에게 조사받을 수 있고 신뢰관계인과 동석할 수 있습니다. 국선 변호인 선임과 신변 보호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이 차 피해를 입은 경우 스마트 국민제보 앱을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피해자 보호를 위한 많은 매뉴얼과 절차들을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 언제든 오셔서 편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국민 곁에 있는 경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힘드시죠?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아무리 심각한 상처라도 언젠가는 꼭 회복됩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의 회복을 돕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연대합니다.
술을 마셨다고 해서 너의 잘못은 아니야. 어떤 이유로도 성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어.
내가 함부로 말해서 미안해.
상대방에 대한 동의 없이 성적인 접촉을 했다면 그건 잘못된 거야.
지금이라도 신고하면 돼. 내가 곁에 있어줄게.
주변에 성폭력 피해자가 있나요? 성폭력이 일어날 상황인가요?
성폭력이 이미 발생했나요?
경찰에 신고해주세요.
언제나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